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10월 7일 5시 45분입니다. 네, 지금 녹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중장기 종목으로 이렇게 매매한 종목을 알려달라는 분이 계셨는데 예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제가 자주 이용하는 중장기 매매 종목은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입니다. 네, 제가 코스닥 제약주를 비선호합니다. 좀 싫어해요, 제가. 아셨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크게 잃지 않고 근근히 <laughs> 살아남은 이유라고 봅니다. 제약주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아셨죠? 네, 초기에는 매매를 했어요. 상승기는 매매를 했지만 제가 제약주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잘 모릅니다. 내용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제가 또 분석할 수가 없어요. 제약주 자체는 분석이 안 됩니다. 그냥 뭐 수급이라든가 뉴스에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별로 제가 안 좋아합니다. 저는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 기업들을 좋아합니다. 아셨죠? 대신 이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는 시장을 좋게 보기 때문에 시장을 사는 겁니다. 시장을. 또한 제약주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종목에 매매를 합니다. 이 종목은 왜 매매를 하냐면 코스닥 시장 지수 상승에 대해서 베팅을 하기 때문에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꾸준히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가장 제가 좋아하는 중기 종목 중에 하나고요. 중기 종목이라 하더라도 무조건 제가 가만히 그냥 여기 딱 사둬가지고 무조건 그냥 꾸준히 1, 2년 들고 가는 게 아니고요. 예, 팔고 사고를 합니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이때 7,000 이때 매도했지 않습니까? 이때 그렇죠? 예. 7,700원 이때 매도했지 않습니까? 7,650원에 매도하고요. 다시 또 이때 샀습니다. 제가 아셨죠? 여기 6,600원대 샀습니다. 6,600원에 산 것도 있고요. 6,700원에 산 것도 있고 6,800원에 산 것도 있습니다. 네, 아셨죠? 예, 삽니다. 저는 분할해서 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셨죠? 예, 다 비중을 못 채웠어요. 예. 비중은 저희 이전 정도 한 10,000주를 매매하는데 비중을 다 못 채웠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면 못 채운 대로 그냥 하는 거죠. 아셨죠? 예. 좀 내려올 줄 알았는데 좀 많이 안 내려왔습니다. 기준선을 지켰네요. 그러니까 뭐 물론 큰 뭐 여기서 어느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6,500, 600원 사가지고 8,000원에 매도하자고 말씀드린 종목이 됩니다. 아셨죠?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괜찮은 종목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처음에 한 달 전쯤에는 이 종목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 달 전이죠. 영업이익 1,000억일 때, 1,000억일 때 6조는 좀 비싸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1,000억일 때 1,000억, 1,000억이죠. 올해 1,000억이에요. 1,000억. 1,000억, 1,000억 나올 때 예, 6조, 6조는 좀 비싸다. 이거는 비싸다. 뭐, 터무니없다. 하지만 어떤 그 증권은 유진증권인가요? 2천억. 2천억이 또 6, 7조는, 예, 7조는 괜찮습니다. 1조는 오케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은 거예요. 매수할 만한 종목이에요. 매수하셔야 되는 거예요. 매매를 해야 될 종목입니다. 2천억 경우에는요. 그다음에 3천억 얘기 나온다 그러면 말씀드렸습니다. 15조도 가능하다. 15조, 뭐 12조라든가 15조까지도 가능하다. 시장이 좋으면요. 아셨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꼭 판단하니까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는요. 예, 음봉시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봉시. 아셨죠? 네.
이런 거나 10% 오르면 또 매도하시고요. 또 매수하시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꾸준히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자꾸 매매 좀 SNK 폴리팀 이 종목 더 이상 폴리팀 언급하고 싶지가 않아요. 저도 좀 물려있는 종목이고 그렇게 막 비중이 막 100%가 아니기 때문에, 비중이 100%가 아니에요. 아셨죠? 예, 요때 제가 샀거든요. 예, 7,100원대 샀습니다. 7,100원대 아셨죠? 예. 7,100원대, 7,100원 약간 안 됩니다. 또 물을 탔습니다. 물을 탔기 때문에 6,200원대 지금 물을 타고 있는 중간이기 때문에, 아셨죠? 예, 물을 타고 있습니다. 제가 두 달 정도는 좀 쉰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이제 5주 지났거든요. 5주차, 4주차 지나고 있습니다. 5주차, 4주차 지나기 때문에 조금 더 한 달 정도 조정할 거기 때문에 계속 물을 타가지고 제가 이 평단은 제가 봐도 한 6,500원 밑으로 만들 것 같습니다. 6,500원이나 뭐 6,300원? 아, 6,300원 안 될 것 같습니다. 6,400원, 6,400원 이 정도까지. 6,500원이요. 6,400원 정도까지 평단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500원, 6,400원 하셨죠? 이 정도 평단을 만들면, 이랬죠? 만들면 목표 금액 대략 8,000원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8,000원이나 좀 더 뭐 시장 상황 틀리겠지만 그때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단가를 6,500원 이하로 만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200원 부분에서는 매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날아가는 아닙니다. 한 달 정도 있어야 합니다. 최소한 한 달 이상은 보고 최소한 11월 15일까지 보겠습니다. 11월 15일까지는 그 실적도 보겠고요. 또 만약 이게 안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막 하루에 막 1,000주씩 그렇게 늘리지 않습니다. 꼭 명심해 주십시오. 야금야금야금 밑에다 걸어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위험관리 하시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의 종목들은 이제 제가 좀 보는 종목들은 QSI 아셨죠? 꾸준히 이제 매매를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는요. 그 다음에 THN이죠. THN 이 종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J ENM 있는데 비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장기 투자 종목입니다. 장기 투자 종목이니까 네. 한번 손실 중입니다. CJ ENM 손실 중이기 때문에 악재가 좀 많죠. 뭐 순위 조작 것 때문에. 근데 지금 뭐 내가 뭐 16만원 이하에서는 또 매수라고 보입니다. 예, 매수라고 보입니다. 또 언젠간 또 올라가겠죠. 네. 지금 뭐 제약주 바이오주가 뭐 HLB라든가 신라젠이라든가 뭐 헬릭스미스가 뭐 막 오르고 있지만 또 언젠가 또 걔들이 시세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또 충분히 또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CJENM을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이거는 장기 투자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로 별도로 한 종목은 히드노 제가 갖고 있습니다. 네. 제가 두 분한테는 말씀을 드렸는데 시세가 좀 안 나오고 있고요. 그냥 꾸준히 그냥 횡보 중에 있습니다. 횡보 중에 있기 때문에 그 종목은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그 종목은 시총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뭐 233, 740이나 셀트리온 스케에서 몇 조면 제가 공개를 하겠는데, 그럼 <laughs> 몇 조가 아니고 천억대 조금 수준이기 때문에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꼭 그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괜찮은 종목으로 보는 게 단타 종목으로 뭐 KPS라든가 최근에 말씀 KPS, 그 다음에 썬데이 토즈 뭐 이틀 지난 거고요. 그 다음에 플리토 이런 건 매매도 괜찮을 종목이다 얘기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RFH도 나쁜 종목은 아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은 뭐냐면 이 종목의 대장주인 KMW가 현재 쌍봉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쌍봉이기 때문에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 아셨죠? 최근에 또 이번 주라든가 지난주부터 제약주가 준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약주가 지금 활발한 시세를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RFH라는 이런 분들이 갈 수가 없어요. 이해되셨죠? 예, 그 다음에 좀 참고적으로 대북주 이런 걸 잘 하지 않습니다. 대북주도 잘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돼지열병도 하나도 안 갖고 있습니다. <laughs> 돼지열병도 하나도 안 갖고 있고요. 예, 갖고 있는 종목은 오로지 우진 BNG예요. 우진 BNG. 비중도 작아요. 굉장히 작습니다. 이거 뭐 100주 갖고 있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진 BNG. 우진 BNG를 제가 갖고 있는 이유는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 CB 발행이 얼마냐면, 예, 3,750원이에요. 3,750원이니까 여기 밑으로 가는 건 별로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회사가 어떤 A라는 것도 어디서부터 돈을 빌렸는데, 돈 빌린 거죠. CB가 결국 돈을 빌린 거예요. 그렇죠? 쉽게 말해서, 쉽게 설명드리자면, 뭐 convertible bond니까, 아셨죠? <laughs> CB를 발행해가지고 줬습니다. 그래서 돈을 100억을 얻어왔어요. 그러면 요거를 웬만하면 지키려고 그럽니다. 요거를 3,750원을 아셨죠? 왜 오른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laughs> 왜 오른지 모르겠는데, 이 종목은, 네, 여기 돌파하면 4,100원 넘으면 매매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이 좋아가지고 뭐 갖고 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보고 있는 겁니다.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100주입니다. 100주. 그러니까 큰 의미도 없어요. 아셨죠? 손실도 없습니다. 오늘 올랐기 때문에. 왜 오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솔직히 왜 오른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천선하고 이런 태왕 무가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이렇게 말씀 이해되셨지 않습니까? 60선 지울까요? 그러면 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을 겁니다. 60, 20선 여기 아니 20선 천선 이해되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셨죠? 이렇게 20선 걸어 예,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거래 만약에 빵 치고 나올 수 있다, 이런 식의 <laughs> 그림을 그려보는 겁니다. 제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아셨죠? 예. 여기 넘기면 매매하겠다 말씀드렸습니다. 4,090원, 4,100원 넘기면 매매하겠다. 이런 건 단타 종목이에요. 아셨죠? 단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걸 제가 뭐 1, 2주, 뭐 1, 2주 아니죠. 지금 3, 4일 정도 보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크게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셨죠? 제가 쓰는 종목들은 몇 개 있고요. 또 아이센스 뭐 장기 보유하고 있고요. 아셨죠? 이거 조금 넘기면 이것도 좀 넘길 텐데 <laughs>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예, 아셨죠? 좀 넘기면, 네, 매수할 종목이라 보지 않습니다. 아니, 좋게 공부하신 다음에 매수해 보십시오. 이렇게 좀 오르면 좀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건 1년 넘게 좀 조금씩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보고 뭐 그다음에 뭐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제가 오늘 아침에 뭐 램테크놀로지 같은 거 이렇게 단타 매매, 상한가 매매하는 거는 단타입니다. 단타, 그냥 단타입니다. 아셨죠? 단타기 때문에 그런 거는, 네, 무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종목들은 무시해 주시기 바라요. 아셨죠? 제가 얘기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관심 종목이 항상 올려놓고, 예, 보여드릴게요. 관심 종목이 올려놓지 않습니까? 제가 관심 종목이 너무 많아버리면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관심 종목을 보시면, 예, 요 종목, 요 종목, 요 종목, 요 종목, 요 종목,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보이실 거예요. 예, 이쪽 여기에 대부분 관심 종목이에요. 여기에 되게 관심다. 이런 건 이제 단타 종목이니까, 단타 종목이 여기는 지웁니다. 이제 이런 건 의미 없습니다. 이런 건 지울 겁니다. 지금 뭐 지워도 됩니다. 좀 더 지울 텐데, 예. 이런 건 단타 종목입니다. 단타 종목 아셨죠? 단타 종목이고, 여기에 대부분 있는 종목들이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을 올려놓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아, 이것도 예, 조금 매매했습니다. MS도 매매한 게 아니고, 이제 60, 20도 개표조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어? DKDN은 뭔가요? 그거 저기, 뭐죠? 리드코프의 대주주 종목이고요. 네. 기회를 봐가지고 이런 종목에서, 예. 왜냐하면 방송을 하다 보면은 막 30개, 50개 종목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얘기 그렇게 한다는 거 제가 가격 줄이려고 그럽니다. 한 10개 이내, 한 10개에서 15개 종목 아셨죠? 15개 종목. 제가 보통 하루에 매개 단타 종목 많지만 5개 종목을 정도 하거든요. 5개 종목을 합니다. 뭐 우노앤 컴퍼니가 그런 종목들은 보통 5개 종목을 보통 매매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좀 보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여기에 막 다 들어가 있지 않고 매매 안 할 종목은 빼놓고 왔다 갔다 합니다. 너무 많으면 보시면 헷갈리기 때문에 올려놓은 거니까 여기에서 제가 매매를 한다는 거를 대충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냐? 여기 항상 나와 있는 종목은 매매를 해요, 제가. <laughs> 아셨죠? 네, 매매 안 한다고 안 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관심 종목은 여기 안에 다 있으니까 보시면, 예, 솔브레인 같은 건 제가 매매 못, 오늘 매매 안 했어요. 같은 건 하루 또 바로 제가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좀 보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제가 언급을 많이 하는 종목들이 제가 꾸준히 매매한다 종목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이 종목 항상 항상 여기 있었지 않습니까? <laughs> 항상 여기 있습니다. 아셨죠? 예, 여기 붙어 있습니다. 여기 이런 붙어 있고, 여러분들은 붙어 있다는 거를 세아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아셨죠? 예, 세아도 관심 있게 보고 있고, KPS 플리터, 뭐 썬데이 토죠. 램테크놀로지 블러썸은 뭐 내일 지나면 이거 없어질 겁니다. 뭐 당장이지만, 예. 아, 지울 겁니다. 이거 특별히 뭐 의미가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지워도 됩니다. 이건 매매하지 않을 거니까, 네. 지우면 됩니다. 그것도 이제 내일 봐가지고 단타 종목 있으면 또 집어넣고 그럽니다. 그럼 현재 지금 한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3개 종목 아닙니까? 보통 그냥 15개에서 20개 내외로 여기서 운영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네, 그렇게 항상 보시고, 뭐, 들락날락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 그걸 제가 넣어야 되거든요. 지금 저기 신라젠을 넣어야 됩니다. 신라젠은 항상 시총 상위 종목을 하기 때문에, 예. 신라젠 200주 보유 중이거든요. 신라젠, 예, 상한가, 예. 늦게 샀습니다. 예. 구독자님들 배반하고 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매매한다는 거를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일봉, 월봉 매매 종목으로 지난주에 넣는 종목인데요. 이거 싹 정리할 겁니다. 이걸 이런 종목은 제가 일부러 넣은 거예요. 대북주를 매매 안 하는데 오늘 시세가 어떨지 보기 위해서 몇 개 중요한 종목들을 좀 넣어놓은 겁니다. 예. 시세 흐름이 어떨지를 좀 보기 위해서 해놓은 부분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좀 뭐 우진비엔지 오늘 좀 몰랐어요. 왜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막판에 올랐나요? 왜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그 12 그 장한 금액이 3,750원을 웬만하면 깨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매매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은 4,100원 넘길 때 매매하겠다. 아셨죠? 꼭 그렇게 이해를 주시기 바랍니다. TH는 여기 있지 않습니까? TH. 알고 있습니다. TH. 이상 간단한 동영상을 녹화 방송을 간단하게 했습니다. 예.